느헤미야의 행복한 식탁, 느헤미야의 행복한 식탁, 이렇게 말씀의 제목을 지어보았습니다. 사람이 언제 행복하냐 보면 좋은 사람들, 사랑하는 사람들과 좋은 일을 할 때, 같은 일을 할 때 사람이 정말 행복한 것 같습니다. 보통은 돈이 많으면 행복할 것 같고 몸이 안 아프면 행복할 것 같은데, 근데 실제로 돈이 많고 몸이 안 아파도 주변에 사랑하는 사람이 없거나 하는 일이 재미없으면 그러면 행복하지 못합니다. 오히려 돈은 좀 모자라고 몸은 좀 아프더라도 주변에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좋은 일로 마음을 모아서 할 때 그 아픔과 가난보다 더 큰 행복으로 이겨나갈 수 있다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고난 많은 인생 가운데에서 가르쳐 주시는 행복인 것 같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사람들이, 특히 성도들이 가장 행복할 때가 성도들과 함께, 같은 것을 믿는 사람들과 함께 하나님의 일을 할 때 성도에게 가장 큰 행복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이 예배 시간이 성도에게 있어서 가장 행복한 시간이 아닐까요? 저는 이 새벽에 함께 사도신경을 고백하잖아요. 우리 같이 무엇을 믿는가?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우리 성도님들 목소리 들으면서 저도 목소리 섞으면서 같이 우리가 무엇을 믿는지 고백하는 그 시간, 그 여러분들이 그 소리를 듣는 것이 참 좋습니다. 언제까지 이 소리를 들을 수 있겠는가? 언제까지 우리의 입술로 이렇게 당당하게 우리의 신앙을 고백할 수 있겠는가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이 시간이 귀합니다. 한 번 한 번의 모임이 귀하고 한 번 한 번의 만남이 참 귀합니다. 느헤미야는 진짜 행복을 아는 사람이었고 그 행복을 함께 나눌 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느헤미야는 비록 총독이었지만 자기 그 총독의 지위를 이용해서 자기의 욕심을 채우는 데 쓰지 않고 자기의 소망을 이루는 데 자신의 모든 것을 사용했습니다. 사, 사실 사용했다기보다 희생했다는 표현이 더 맞습니다.
무너진 이스라엘을, 그리고 무너진 수도를, 그리고 무너진 이 예배를 다시 세우기 위해서 느헤미야는 자신의 이 편안함을 버리고 고향 땅으로 와서 그 땅에 일어난 모든 이 안타까움과 그리고 불편함들을 몸소 체험하고 그리고 그것을 고치기 위한 힘듦, 수고까지 스스로 짊어지면서 함께 이 사람들하고 앞으로 나아가고자 하며 성벽을 다시 쌓는 일을 합니다. 겉으로, 외적으로 사람들이 대놓고 비방을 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지난주에 봤던 것처럼 내부에서도 문제가 일어나서 자기 민족들, 형제들끼리 서로 사고 팔면서 종으로 삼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기가 막힌 일이죠. 그 사람들이 같이 성벽을 짓겠습니다 라고 말했던, 같이 한 식탁에 둘러서 먹고 마시는 그 사람들, 알고 보니까 저 자기네 사람들, 그러니까 형제들이에요. 그 같은 민족들, 유다 사람들끼리 서로 돈 없는 사람이 돈이 있는 사람의 종이 되도록 그렇게 고리대금을 하고 그랬던 겁니다. 땅을 사고 집을 사고 몸을 사고 이런 식으로 노예를 만들고 그렇게 했었기 때문에 같이 일하는 사람들의 평화가 깨어졌습니다. 우리가 교회 안에서 돈 거래를 굉장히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 어, 믿음은 있으나 돈 때문에 그 믿음의 관계가 깨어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굉장히 조심스럽게 우리는 서로 돈을 빌려주기보다는 오히려 빌려주면 종이 되는 거니까 도와주는 걸로 그렇게 하자고 가르쳐 왔죠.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같이 성벽 짓는 일, 곧 하나님의 이 집을 세우고 그 다음에 이 외부와의 그 경계를 세워서 거룩한 성을 지어서 거룩성을 지키기 위한 경계를 세우는데, 이 좋은 일을 하는데, 선한 일을 하는데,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그런데 같이 일을 하는 사람들끼리 이런 분열이 일어나게 되는 그것을 또한 다스리기 위해서 옷자락을 들어가지고 탈탈 털면서 남의 먹을 것을 털어먹은 사람들 그거 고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옷자락 이렇게 털듯이 니들도 털어버릴 거다 하고 눈으로 보여주는 설교를 하면서 사람들을 맹세시켜가지고 다시 그 잘못에서 벗어나서, 그러니까 잘못한 줄 모르고 있었던 사람들에게 잘못을 가르쳐 깨우쳐서 이제 그 잘못에서 돌이켜서 다시 선한 일을 함께 할 수 있도록 가르쳐 주었습니다.
참으로 그리스도인들, 성도들은 그리스도께서 그리하셨던 것처럼 종으로 삼는 사람들이 아니라 스스로 종의 위치로 내려오는 사람들입니다. 하여 내가 다른 사람을 조종하거나 그 사람을 나의 이익의 도구로 쓰는 것이 아니라 내가 오히려 그 사람의 유익이 되는 사람이 되도록 노력하는 것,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법입니다. 서로 종이 되어주는 것이 그리스도의 법입니다. 자기의 일만 할 뿐 아니라 타인의 필요도 채워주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참된 모습입니다. 오늘 읽은 본문에선 느헤미야가 그 모습을 참 잘 보여주었습니다. 느헤미야는 총독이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먹고 살만합니다. 그 본국에서 파송받았기 때문에 월급도 있었을 것이고, 그리고 아, 그 본국이라는 곳이 저기 <laughs> 그 아수르, 바벨론, 페르시아, 그 자신이 포로 끌려간 그 지역의 나라입니다. 국적이 이스라엘이 아니에요. 그 왕에게 받는 이 월급이 그래도 꽤나 될 겁니다. 왜냐하면 왕의 술을 맡은 관원이었기 때문에, 고위 관리자였기 때문에 월급이 꽤나 많았을 겁니다. 그러니까 굳이 총독으로 가서 그 사람들, 이제 다, 다스리는 사람들, 그 사람들의 고혈을 뽑아 먹을 필요가 없어요. 그런데 그 전, 전, 전 총독들은, 고위 관료들은 그런 일을 당연시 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백성들에게 도움을 주는 게 아니라 그들에게 어떻게 하면 세금을 잘 뽑아 먹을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그 뽑아 먹은 걸로 그들의 땅을 사서 그들을 종으로 부릴 수 있을까? 이게 총독들이 와서 늘 하는 짓이었기 때문에 다스림 받는 사람들도 총독들은 당연히 그러는 줄로 이렇게 생각을 할 정도로 그런 분위기가 아주 만연한 때, 그래서 총독이 와가지고 뭐 세금을 걷든 땅을 빼앗든 사든 그걸 이상하게 생각하지 않을 정도로 그런 분위기 속에서 느헤미야는 그런 총독의 전례를 따르지 않고 깨뜨렸습니다. 전통을 깨부순 겁니다. 총독은 그렇지 않다. 오히려 총독은 다스리는 자고 보호하는 자고 그들을 먹이는 자다. 참된 목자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정말 다스리는 사람이 무엇을 해야 되는지 보여주고요. 그리스도께서 보여주신 모범을 이가 미리 보여주었습니다. 왕으로서 자신의 백성들을 지키고 다스리고 보호하는 일을 하는 겁니다. 선지자로서 올바른 길을 가르쳐 주는 것이고, 제사장으로서 자신을 먼저 희생해서 남을 살리는 일을 느헤미야가 미리 보여준 것입니다.
십이 년 동안 이 사람들에게 세금 받아가지고 자기 배를 채우지 않았다고 합니다. 본국에서 오는 월급이나 혹은 거기서 미리 쌓아서 받아온 재산, 이런 것들로 계속 뭐냐면 소모적으로 이 일을 했다는 겁니다. 자신이 솔선수범해서 먼저 성벽 짓는데 이 그 뭐 공사 비용 대고 그 다음에 거기 일하는 사람들 자기 돈으로 먹였다라는 거고요. 그래서 매일 사람들이 자기 집에 와가지고 이 밥을 같이 먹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였기 때문에 이렇게 할 수 있었다라고 말합니다. 십오 절에 보면 나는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이같이 행하지 아니하고. 그러니까 총독들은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으면 자기의 배를 채우고 하나님을 경외하면 남의 배를 채워주는 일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다스리는 자가, 권위 있는 자가 하나님을 경외할 때 이렇게 다릅니다. 우리의 지도자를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것도 참 행복이지요. 어떤 지도자가 자신의 배를 채우는 것이 아니라 타인의 배를 채우고자 하는지 그 과거와 또 현재의 모습을 잘 살펴보고 선택해야 할 것입니다. 느헤미야는 좋은 지도자로서 먼저 위로 하나님을 경외할 줄 알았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은 두려워할 뿐만 아니라 사랑한다는 의미도 같이 담고 있습니다. 두려워한다는 것만, 그거는 그냥 무서워한다는 것뿐이죠. 사랑이 담긴 경외, 곧 존경입니다. 사람에게는 하나님을 존경하는 사람으로서 하나님께 대한 사랑으로 하나님을 두려워하면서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뜻을 맞추어 드리고자 하는 본능이 있었기에 하나님의 율법의 본능, 하나님의 법의 본능을 알고 있습니다. 율법의 본능이 사랑이에요. 위로는 하나님 사랑, 아래로는 사람 사랑. 근데 이것이 똑같아요. 그래서 이웃을 사랑하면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어 있고 하나님을 사랑하면 이웃을 사랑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면 사람을 존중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을 존중하기 때문에 자기의 백성, 곧 자신의 동포들을 존중하기 때문에 그들을 종으로 삼거나 노예 삼거나 그들을 위해 군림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섬기고 그들을 위해 희생할 줄 아는 그런 사랑이 행동으로 나오게 되었던 것이죠. 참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의 식탁에는 바로 이러한 사람들이 모여들게 되어 있습니다. 어중이 떠중이들도 모여들고요. 함께 일하는 사람들도 함께 앉게 됩니다. 우리의 식탁에는 누가 앉아 있습니까? 보통 우리가 밥 먹을 때 가정에서는 누가 앉아 있어요?
나 혼자 앉을 때가 많고 <laughs> 요즘에는. 그쵸? 그 다음에 남편, 남편이 와서 얻어먹는 거죠. 그쵸? <laughs> 그 다음에 자녀들, 그들은 모셔다가 <laughs> 앉혀 먹, 먹입니다. 보통 가족들이 같이 앉아서 먹습니다. 가족도 하나의 교회이기 때문에 함께 선한 일을 해나가는 단체이기도 합니다. 사랑하는 사람들이고 또 불쌍한 사람들이 앉아 있습니다. 사실 남편들 불쌍하고요. <laughs> 자녀들 연약합니다. 누가 제일 강해요? 엄마가 제일 강해요. <laughs> 인정하시나요? 늘 희생만 하는 것 같아서 억울하실 수도 있겠지만 그만한 능력이 되기 때문에 하시는 거기도 해요. 어쨌거나 같은 마음을 가지고 좋은 일을 하는 사람과 함께 식탁에 앉게 됩니다. 느헤미야가 힘든 공사 과정 가운데에서 유일하게 어, 큰 행복을 맛보는 순간이 있다면 저는 바로 이 식탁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외국인들도 심지어 와가지고 도와주는 사람들이 있었다 그래요. 전혀 알지 못했던 사람들이고 멀리 있었던 이방인 같은, 특히나 이때는 이방인들은 완전히 그냥 지옥의 땔감으로 보는 시대였는데 그런 사람들도 성전 건축한다고 하니까 막 도와주러 오고, 그런 사람들, 나그네 같은 사람들을 어떻게 해요? 나그네들이 막 거중이 떠중이 다 모여가지고 식탁에 와서 바글바글 앉아있는 거예요. 그 가운데 느헤미야가 딱 앉아가지고 이제 밥 먹기 전에 여러분 기도합시다 다 이렇게 하고 딱 기도 딱 하고 먹을 때 얼마나 그 모습이 멋있고 이 영광스러운지 모르겠습니다. 느헤미야가 본인이 직접 돈을 내면서 자신의 수하에 있는 직원들도 느헤미야의 본을 받아서 이 백성들을 섬기는 식탁으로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열려있는 식탁이죠. 그러니 백성들이 어떻게 했어요? 느헤미야한테 밥 먹는 자리에서도 민원을 계속 넣을 겁니다. <laughs> 아, 총독님 오늘 제가 일하다가 얘랑 싸웠어요. 아, 저기 저 사람 나쁜 짓 했어요. 막 이런 얘기 막 나오고, 아, 총독님 이거 이렇게 하면 안 될 것 같은데요. 아, 저거 이렇게 하면 좋겠는데요. 이런 얘기들이 많이 나왔을 겁니다. 이런 대화의 장이 여기서 열리고, 그러니 따르는 사람들이 꿍한 게 아니라 느헤미야에게 확 토로해버리고 그냥 말해버리고 하니까 어때요? 마음이 열리고 속이 뚫리니까 이 일을 더 잘하게 되고 더 충성도가 올라가게 되고, 그러니 어때요? 지도자와 따르는 자가 함께 더 한마음이 될 수 있었던 겁니다. 식탁의 효력이 이런 것 같아요. 그래서 공사가 되게 빨리 진행이 되고 완공이 되는데, 이런 자리를 만드는 게 쉬운 게 아닙니다. 자신의 욕심을 내어 놓아야 할 수 있는 일이고요. 사실 욕심을 내려놓는다는 거는 이론적으로 말이 안 되고요. 우리는 원래 욕심덩어리이기 때문에 이 욕심의 방향을 자기 배를 채우는 데다 두지 않고 자기 재산 채우는 데다 두지 않고 자기가 원하는 곳에다 둔 겁니다. 느헤미야가 자기 재산 채우는 것보다 원하는 게 성벽 짓는 거예요. 성벽 지어서 하나님의 나라의 모습을 만들어 놓는 거. 그래서 안전한 성벽을 지어서 그 안에 세워진 성전에서 예배가 회복되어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다시 이루어지는 거, 자신의 욕심을 거기다 두었어요. 그래서 이 욕심을 선한 일에 둘 때 우리는 그것을 소망이라고 말합니다. 느헤미야는 욕심보다 소망을 선택했기에 그래서 자신의 식탁을 열었고 소모적이지만 계속 백성들을 먹이면서 그들과 함께 이 거룩한 일을 해 나갈 수 있었습니다. 저도 어, 얼마 안 되지만 이렇게 함께 그 신앙생활 하면서 참 즐거울 때가 바로 이럴 때입니다. 그리고 요즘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밖에 나가서 같이 고기 구워 먹는 날 참 분위기가 좋고 행복합니다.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밥 먹는 기회가 많지 않은데 그 한 번 한 번의 기회가 참 소중합니다. 함께 한 식탁에 둘러서 먹을 때 여기가 우리의 낙원이라고 찬양했던 것처럼, 찬송했던 것처럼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선한 일을 하면서 식탁에 앉아있을 때 그때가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행복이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아내와 함께 먹고 사는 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행복이라고 잠언의 전도서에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먹을 수 있다는 것, 거기에 우리의 행복이 있음을 발견하는 안목이 우리에게 열려서 우리가 이루지 못할, 내가 바라보지 못할 허망한 것에 눈을 두는 것이 아니라 지금 나에게 주신 그 행복에 우리의 마음을 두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삶을 살면 좋겠습니다. 느헤미야가 여기 십구 절에 잠깐의 기도를 하는데요. 내 하나님이여, 내가 이 백성을 위하여 행한 모든 일을 기억하사 내게 은혜를 베푸시옵소서. 이 말은 뭐냐면 백성들에게 생색내지 않은 것입니다. 식탁에 앉아서 자신이 딱 턱을 내잖아요. 근데 사람들이 고맙다는 말 한마디 안 하고 입 싹 닦으면 기분이 어때요? 기분이 안 좋을 수 있겠죠? 아니 내가 내 돈 내가지고 밥 맨날 먹여주는데 고맙다는 말 없으면은 서운할 수 있잖아요. 느헤미야는 그런 마음이 아닌 거예요.
혹시 서운한 마음이 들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렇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 기억하시옵소서. 저 사람들은 몰라줘도 하나님은 아십니다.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참된 봉사자의 마음이 어떠하냐? 사람들에게 칭찬받으려고 하는 건 아니고 사람들에게 보상받으려고 하는 것, 물질적으로 보상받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저 기쁨으로 하나님의 기억에 남아있기를, 하나님의 창고에 쌓여있기를, 하나님께서 하시면 난 그걸로 만족한다고 이렇게 여기는 것이 참된 신앙인의 모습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할 때에 봉사하면서 손해볼 수 있지만 낙심하지 않을 수 있음을 기억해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선한 일을 할 때에 손해볼 때 많고 실망할 때 많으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일할 수 있는 힘을 주시고 또 함께 마음을 모아서 선한 일에 합력할 수 있는 사람들을 붙여주신 것에 감사를 드립니다. 지금 우리가 성전 보수 공사를 모든 이들이 물질로, 마음으로, 기도로 함께 합력할 수 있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이 일에 어, 실망하지 않을 수 없겠으나 그러나 오히려 욕심보다 더 큰 소망을 앞에 바라보고 잠깐의 낙심한 것으로 인하여 넘어지는 것이 아니라 더 큰 소망을 바라보고 이겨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리고 사람들이 몰라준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알아주신다는 그 한 가지만으로 우리가 위로받으면서 오늘의 주어진 일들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